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다음 주가 소방설비기사 전기 기계 실기시험 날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질문을 좀 받았는데 질문 중에서 좀 어렵고 시험에 출제될 법한 내용 하나 가져왔습니다. 전기 내용이고요. 자, 소방설비전기실기 NAND 기호만 사용하여 논리회로 그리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아, NAND 기호만 사용해서 논리식을 표현하는 거예요. 논리회로를 표, 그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NAND는 and의 not이잖아요. 그래서 and가 이 D 모양인데 and의 not은 뒤로 동그라미를 붙여서 이 NAND 기호만 사용해서 논리회로 그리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Y 출력은 가로 열고 not A 더하기 not B 더하기 C 가로 닫고 곱하기 OR 아 and 가로 열고 A 더하기 B 더하기 not C 가로 닫고입니다. 자, 그래서 이 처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 논리회로 그려보면은 Y 출력 부분은 자, 먼저 A, B, C 입력이 A not으로 들어가죠. B도 not으로 들어가고 C는 그냥 들어가고, 자, 이 세 개의 관계는 OR 관계이기 때문에 OR, 그 다음에 A 더 A 더하기 B 더하기 C 다 오알이 있고요. A가 그냥 내려오고 B도 그냥 내려오겠죠. C만 not이기 때문에 not 기호가 붙여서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두 개가 어떤 관계예요? and로 모여서 Y 출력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바꿔야 돼요? 우리는 이 NAND로 바꿔야 되겠죠. 이 NAND D에 동그라미로 바꿔야 되는데, 자, 먼저 문제를 풀기 위해서 꼭 이해하셔야 되는 게, 자, 여기 제가, 제가 빨간색으로 그려놨는데, 자, 입력 부분에 A, B, C가 모두 다 not이면은 이 not은 이 뒷부분에 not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A, B, C의 입력이 not, 이 세 개가 not이면은 여기는 뒤에 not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은 여기 제가 오알로 표시해놨는데 이 오알은 and로 바뀝니다. 그래서 바꾸시면 세 개 다 입력이 not이죠. 그래서 이게 이 not이 앞으로 가서 여기 not으로 뒤에 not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 오알이 and로 바뀝니다. 거꾸로 다 만약에 이 부분이 and이면은 여기 세 개 부분이 뒤로 가고 not으로 가고 이 and가 오알로 바뀝니다. 노알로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 부정의 부정은 긍정입니다. 그래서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저희가 또 그려놨는데 not C는 not C는 C의 C, 그러니까 C의 C도 C잖아요. 이게 똑같죠. 그래서 not의 C의 C도 똑같은데 보시면 이거 논리회로를 그려보면은 자, C가 들어가요. C가 또 들어가죠. 근데 NAND로 들어, NAND로 표시가 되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아, not C는 not C의, C의 C의 not이랑 똑같은 건데 이게 위아래로 들어가서 NAND로 이렇게 표시된다. 이렇게 이 세 가지, 하나, 부정의 부정, 긍정이다. 이 세 가지를 기본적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먼저 부정의 부정을 그려볼게요. 들어서 부정의 부정을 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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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다 부정의 부정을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파란색으로 부정의 부정, 부정의 부정, 부정의 부정, 부정의 부정, 부정의 부정, 부정의 부정을 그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자, 부정의 부정에서 자, 여기 이 부분이 입력되는 부분에 여기가 다 not이면은 뒤로 갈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세 개가 뒤로 not이 가고, 그 다음에 원래는 여기 뭐였어요? 오알이었는데 오알이 AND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AND의 not, NAND로 바뀌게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도 부정, 부정, 부정 이 세 개 끝에 세 개를 다시 묶어서 뒤에 not이 되고요. 여기도 원래 뭐였어요? 오알이 AND로 바뀌어서 NAND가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 세 개가 모여서 이렇게 NAND로 바뀌어서 이렇게 되고, 이제 이게 남죠? 부정의 부정, 부정의 부정 남고, 이거 남고, 이거 남고, 이거 남고, 그 다음에 부정의 부정이 남게 됩니다. 그래서 부정의 부정 긍정이기 때문에 이건 없어지게 됩니다. 부정의 부정은 없어지고, 부정의 부정 없어지고, 부정의 부정도 없어지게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도 이 부분도 지금 현재 어떤 상태예요? AND 상태죠. AND. AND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부정의 부정과 긍정인 이, 이 not을 다 하나 또 그려놨습니다. 예, 그래서 그려놨고요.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자, 먼저 이 부정의 부정 부정을 하나는 여기에 놔두고 하나는 여기 뒤에 붙였어요. AND에 부정 붙였어요. 그래서 여기도 NAND로 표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이 부분이 이제 해결해야 되는 부분인데, 자, 보시면은 이제 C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제 C가 들어가는 부분인데, 자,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죠. 이 C는 not C는 C의 C의 not, 그리고 C가 위아래로 들어가서 NAND로 표시될, 표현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표현해 보면, 이 부분을 NAND로 표현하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여기는 C가 있기 때문에 이제 C 부분에서 이렇게 표현한 거고, 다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도 다 자, not이기 때문에 not은 이게 C가 없다고 치고 not은 이렇게 다 이렇게 위아래로 들어가서 이렇게 낸드로 표현할 수 있다. 위아래로 들어가서 낸드로 표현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도 하나 남죠. 그렇기 때문에 위아래로 들어가서 낸드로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설명하면서 좀 어려운데 이 입력이 not일 때 뒤로 not으로 가고 이 and나 or이 서로 뒤바뀐다. 이거 하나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다. 그리고 not을 낸드로 표현하는 방식, 이것만 이해하시면은 어, 문제 푸는데 어렵지 않을 거고요. 만약에 이러한 시도만 하셔서 만약에 문제가 출제됐는데 이렇게 시도해서 중간에 멈춰도 제 생각에는 부분 점수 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 기억하시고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고 아, not은 이렇게 표현하고 그 다음에 입력이 다 not일 때, 자, 입력이 not 부분이 뒤로 가고 그 다음에 이 오알이 and로 바뀌고 and가 오알로 바뀐다. 이거를 기억하셔서 중간에 문제를 푸는 그 끄적끄적임이라도 하시면 부분 점수 받을 수 있을 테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꼭 이해하셔서 다음 주에 만약 출제되면은 꼭 맞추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